자, 오늘 알려드린 테크닉은 사이드 마운트에서 암트라이앵글초크입니다. 암트라이앵글초크, 트라이앵글 초크, choke라고 들어간 테크닉들은 공간을 무조건 줄여야 됩니다. 공간. 그러니까 내 몸이 뜨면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내 몸을 착 가라앉히면 공간이 줄어들어요. 가만히 있는 것보다 내가 어깨로 살짝 밀어주면 더 공간이 줄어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동작을 필요로 하진 않지만 이 적은 동작이지만 이게 솔직히 좀 초보자분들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히 한번 가볼게요. 자, 사이드 마운트를 잡게 되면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이렇게 목 있는 부분을 밀어요. 저는 한번 속임수를 줄 거예요. 트릭을 줄 거예요. 왜 어떻게 줄 거냐면 더 밀 겁니다. 제 목으로 더 강하게 밀 거예요. 그럼 상대방은 안 찌그러지려고 손을 밀 겁니다. 이때 저는 팔꿈치 부분을 탁 칠 거고 제 머리가 탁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하고 있어봐. 그냥 이 상태에서 밀려고 하면 눈치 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상태에서 그냥 반응해. 밀어주면 상대방이 밀어. 이런 식으로 딱 밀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내 머리 위치는 상대방 팔 옆에 붙는다고 생각하면 여기에 공간이 생기죠. 또 빼자마자 내 머리가 약간 상대방 머리랑 가깝게. 자, 상대방 머리랑 가깝게 가려고 노력하고, 자, 그립의 모양은 순수한 arm triangle은 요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요렇게. 예, 목판 손이 그냥 그대로 편하게 있고 그 위에 내 손이 올라가서 잡아주는 동작까지. 자, 이 동작까지 왔어요. 이제 피니시 단계로 갈 겁니다. 자, 내가 무릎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찍어 누르고 반대쪽 다리가 넘어올 거예요. 그 다음 빠지고, 자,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 무릎이 세워져 있으면 공간이 생깁니다. 내 무릎을 내려갈 거야. 다음 내 머리가 들리면 또 공간이 생겨요. 내 머리는 매트에 닿을 거야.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 어깨로 상대방의 턱 있는 부분을 눌러줄 거예요. 그리고 서서히 이동하면 탭이 완성이 돼요. 지금은 정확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탭이 나온 거고, 지금 그립을 좀 약하게 잡아볼게요. 이 상태에서 옆으로 몸을 틀고 조금씩 조금씩 이동을 하게 되면 공간이 점점 더 줄어들거든요. 그러면서 탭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사이드 마운트 트릭을 줍니다. 밀어요. 손 들면서 빵! 머리 위치, 그립, knee on belly 모양. 자, 반대쪽 다리 넘어가고 내려올 거예요. 자, 그립을 살짝만 놓을게요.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초보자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경우 강하게 누르려고 하니까 몸을 이렇게 들어요. 몸을 이렇게 들어. 실수하는 거. 이마를 그냥 바닥에 붙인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내가 어깨로 상대방을 누르기 위해서는 내 골반 자체가 약간 이런 식으로 틀어져야 돼. 이런 식으로. 자, 가볼게요. 틀고 이렇게. 자, 암트라이앵글초크는 한 번에 숨이 탁 막히는 그런 초크는 아니고요. 서서히 옵니다. 서서히. 그러다 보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다가 기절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연습하실 때 파트너 잘 판단하고 어떤지 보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가볼게요. 1, 2, 시작!